주말이나 연휴에 가족이나 친구들끼리 호캉스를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서울 지역에 압도적으로 많은 호텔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국내에서 호텔이 가장 많은 서울 지역의 3에서 4성급 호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아고다, 호텔스닷컴, 부킹닷컴 고객 후기 평균 평점으로 순위를 매겼습니다. 실시간 가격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9위는 포포인츠 바이 쉐라톤 조선 명동입니다. 을지로 3가역 12번 출구 앞에 위치한 메리어트 계열의 호텔로 2020년 오픈하였습니다. 좋은 위치와 가성비가 좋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객실은 city view와 남산view가 있습니다. 남산view를 추천한다는 후기인데 공홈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남산view를 신청하면 가능합니다. 조식에 대한 평은 호불호 갈리는 편이고 복도마다 있는 얼음정수기가 있는 점은 대부분 평이 좋습니다. 투숙객이 몰릴 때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게 불편했다는 후기가 꽤 보입니다. 주차장은 협소한 편이고 주차비는 1일 15,000원이 발생합니다. 8위는 L7 명동 바이 롯데입니다. 명동역 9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서울 도심을 관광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으며 루프탑바에 대한 평가가 좋습니다. 객실view는 남산view와 city view가 있습니다. 남산view가 가격이 더 비쌉니다. 남산view로 무료 업그레이드 받았다는 후기도 가끔 보이니 성수기가 아니라면 업그레이드의 행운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위치와 가성비가 좋다는 후기가 대부분이고 방 크기는 조금 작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명동이라 외국인 투숙객도 많은 편입니다. 주차비는 1일 15,000원이 발생합니다. 7위는 나인트리 호텔 동대문입니다. 을지로 4가역 7번 출구 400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2020년 오픈한 신상급 호텔입니다. 동대문과 광장시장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위치에 대한 좋은 평가가 많습니다. 베개 높이가 안 맞을 경우 데스크에 문의하면 무료로 다양한 베개를 대여해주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카카오티 나인트리 호텔 동대문 주차장을 이용하면 되는데 기계식 주차장에 RV 차량까지는 가능하지만 카니발은 주차가 안된다고 합니다. 1일 8,000원의 주차 비용이 발생합니다. 순위권의 4성급 호텔들의 시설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주중 10만원 이하의 가성비에 신상급의 깨끗한 시설이다 보니 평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6위는 힐튼가든 인 서울 강남입니다. 양재역 2번 출구에서 100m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위치가 강남이라 평가가 좋습니다. 2021년 오픈한 신축급 호텔이라 시설이 깨끗합니다. 18층 루프탑 수영장으로 유명한데 수영장 크기는 조금 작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수영장 운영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영장은 온수풀을 운영하고 있으며 객실 타입에 상관없이 모든 투숙객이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며 수영 모자 착용이 필수입니다. 2024년 봄 재개장 예정이라 수영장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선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족 단위 숙박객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주차는 1일 만원입니다.
5위는 보코 서울 강남입니다. 신사역 1번 출구 150m 거리이며 가로수길 맞은편 도산대로에 위치해 있습니다. 2022년 4월에 문을 연 신축 호텔입니다. 미니바의 생수, 탄산음료, 막걸리, 맥주까지 모두 무료입니다. 조식에 대한 평가는 좋은 편이고 특히 미역국이 좋았다는 후기도 보입니다. 각 층마다 공유 주방이 있어서 간단한 요리를 해먹을 수 있고 셀프 세탁실도 있어서 장기 투숙하기에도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주차비 1일 15,000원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매우 아깝다는 후기가 많은데 서울 중심가의 5성급 호텔이 아닌 이상 주차비를 대부분 받는 추세입니다. 4위는 코트야드 바이 메리어트 서울 보타닉 파크입니다. 마곡나루역에서 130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서울식물원이 있어 산책하거나 조용히 호캉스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객실은 마루바닥에 넓은 편이며 객실뷰와 파크뷰가 있습니다. 파크뷰가 약 3만원 정도 비용이 비쌉니다. 메리어트 본보이 회원가입을 하면 얼리 체크인 파크뷰로 무료 업그레이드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회원가입을 찬스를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수영장은 없지만 주차가 무료라서 좋습니다. 3위는 로이넷 호텔 서울 마포입니다. 마포역 2번 출구 300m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2022년에 새로 지어진 일본 계열의 신상호텔입니다. 가성비 또한 좋습니다. 나인트리 호텔 동대문과 함께 순위권 내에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본 계열의 호텔인데도 룸 공간이 넓다는 평이 많으며 층고도 높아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신축 건물이라 깔끔하며 엘리베이터도 속도가 빨라서 좋다는 후기입니다. 전 객실 욕조를 갖추고 있어서 저 같은 욕조 매니아에게는 최고입니다. 일부 객실에서는 한강뷰를 즐길 수 있고 10월에는 불꽃놀이를 객실 내에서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객실 선택 시 높은 층을 선택하시면 몇천원 차이 안 나는 걸로 보이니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한강뷰 객실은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니 그렇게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주차비는 1일 6,000원으로 무료는 아니지만 다른 곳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2위는 라이즈 오토그래프 컬렉션입니다. 홍대 입구역 9번 출구에서 200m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홍대라는 입지에 맞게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친구들과 호캉스를 하거나 애완견을 동반하기에 좋습니다. 객실 등급은 다음과 같은데 아래로 갈수록 비쌉니다. 곧 좋다는 뜻입니다. 홍대 근처에서 4인 객실을 찾기 쉽지 않은데 에디터룸 더블 베드는 4인 숙박이 가능해서 친구들끼리 모이기 좋아 선호도가 높습니다. 15층 루프탑바가 있어서 칵테일 한 잔에 호캉스 즐기기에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홍대 힙스터들에게 특화된 호텔이라는 생각이 드는 인테리어입니다. 1일 주차비는 15,000원이며 아쉽게도 수영장은 없습니다.
1위는 머큐어 앰배서더 서울 홍대입니다. 홍대 입구역 9번 출구 앞에 위치해 있으며 2020년 신축급 호텔이라 깨끗합니다. 위치가 홍대 주변이라 다양한 놀거리가 있어서 위치에 대한 좋은 평가입니다. 하지만 야간 소음 부분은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주니어 스위트룸은 객실 내에 노천탕이 있어 방문객들에게 평가가 좋지만 주니어 스위트룸은 30만원대로 가격이 올라가 가성비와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엘리베이터를 두 번 타야 한다는 번거로움과 주차장이 협소해서 대중교통 이용을 추천한다는 후기입니다. 주차비는 1일 만원입니다. 이상 서울 3에서 4성급 호텔 Top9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위치와 가격대를 고려해서 즐거운 호캉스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